친정엄마가 꽃게를 주셨어요. 살아있는 거라 애들이 무섭다고 난리가 났어요. 바로 손질해서 쪄먹어보려고요. 수돗물에 꽃게를 이삼십 분 정도 담가 기절시켜요. 입부분에 세로로 칼을 넣고 직각으로 칼을 비틀어서 피를 빼주세요.
엄마, 이게 다예요, 아빠? 하려고.
솔로 앞, 뒤, 다리 사이사이를 꼼꼼하게 세척해주고 배 쪽을 열어서 똥을 제거해줘야 비린맛이 나지 않아요.
똥이야? 어, 그네.
다리 끝부분은 살이 없으니까 잘라주고 집게다리는 국물용으로 쓰려고 냉동실에 따로 얼려놨어요. 애들이 신기한지 옆에서 계속 구경하더라고요. 근데 큰애는 꽃게가 불쌍하다고 안 먹는다네요. 물에 된장, 청주, 대파를 넣고 배가 위로 향하게 놓은 다음 물이 끓으면 꽃게를 넣어 뚜껑 닫고 십오 분 쪄주고 불 끄고 오 분 뜸들이면 돼요. 등딱지를 잡아당겨 열어서 눈 쪽을 잘라주고요. 아가미와 모래집을 깔끔하게 제거하면 끝이에요.
꾹 눌려가서 쪽쪽 빨아먹으면 제가 올라가. 그쵸?